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까요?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신다는 이 믿음은 초대교회가 세워진 이후로 모든 성도들의 가장 간절한 염원이 되어 왔습니다. 스위스의 유명한 신학자 에밀 브루너는 폐에 산소가 필요한 것처럼 인간에게는 희망이 필요하다는 말로 이 재림의 중요성을 가르쳤습니다. 또 감리교의 창시자이자 수많은 찬송가를 작사한 이 찰스 웨슬리는 7,000편의 찬양곡을 기록하면서 그중 무려 5,000개가 그리스도의 재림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영국 여왕 엘리자베스 2세는 그의 대관식에서 캔터베리 대주교가 왕관을 그녀의 머리 위에 씌워주면서 다음과 같이 선언하였었습니다. 오 여왕전하, 제가 이 왕관을 드리오니 마땅히 쓸 권리를 가지신 분이 돌아오실 때까지 전하께서 쓰시옵소서. 여기서 마땅히 쓸 권리를 가지신 분은 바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엘리자베스 2세는 아시다시피 영국 역사상 가장 장수한 군주이며 현재 나이 95세의 나이로 여전히 영국 여왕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과연 이 캔터베리 대주교의 바람대로 이 영국 여왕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자신의 왕관을 예수님께 드릴 수 있겠습니까? 진리로 풍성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언전도의 넷째 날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재림, 그것은 성경에 예언된 어떤 예언보다 확실하고 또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매우 실제적이고 유용한 예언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직접 그분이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입니다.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또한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서 하늘로 승천하실 때도 한 천사가 그들에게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입니다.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그리고 이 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은 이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한 약속과 그 약속을 믿는 성도들의 화답으로 이 성경이 마쳐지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20절 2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 따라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이 성경의 믿음은 결코 변할 수 없는 분명한 성경의 진리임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이 왜 그토록 중요한 일이며 또 동시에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영원한 소망이 되는 것일까요? 우리는 다시 마태복음 24장의 제자들과 예수님의 그 질문으로 돌아가서 그 대답에 대한 힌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절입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자, 그렇다면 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사건과 그리고 이 세상 끝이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를 우리가 성경의 또 다른 예언을 통하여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니엘서 2장에서는 매우 신비스러우면서도 놀라운 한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예언은 지금으로부터 약 2600년 전에 고대 왕국이었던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꾼 꿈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꾼 꿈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다니엘서 2장 31절 33절입니다. 왕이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매우 찬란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그 종아리는 쇠요 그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자, 꿈은 누구나 꾸는 것입니다. 분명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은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꾸는 꿈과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꿈은 꿈입니다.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의 꿈을 해석하는 다니엘의 생각은 조금 달랐던 것 같습니다. 그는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의 정체가 무엇인지 다음과 같이 해석하여 주었습니다. 다니엘서 2장 28절입니다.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은 이러하나이다.
다니엘은 왕에게 느부갓네살이 꾼 이 복잡하게 생긴 신상은 단순한 꿈이 아니라 후일에 될 일, 즉 미래에 대한 예언이며 이 예언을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에게 꿈을 통하여 주셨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느부갓네살의 꿈은 하나님께서 주신 미래에 대한 예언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신상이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길래 후일에 될 일을 알려준다는 것일까요? 다행히 하나님의 선지자 다니엘은 이 꿈이 예언하는 바가, 상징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왕에게 직접 가르쳐 주었습니다. 다니엘서 2장 36절 38절입니다. 그 꿈이 이러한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아뢰리이다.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니이다. 다니엘은 먼저 여러 금속으로 구분되어 있는 이 신상의 금으로 된 머리를 가리키면서 이 금머리가 바로 바벨론 왕이라고 해석하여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금머리는 바벨론 왕 혹은 이 왕이 다스리는 바벨론 국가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다니엘은 해석을 이어갑니다. 다니엘서 2장 39절입니다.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다니엘은 계속하여 이 꿈을 해석합니다. 그런데 왕 다음에 다른 나라가 일어나 세계를 다스릴 것이라고 하는 놀라운 예언을 하게 됩니다. 당시 바벨론은 고대 국가 중에서 가장 강력한 패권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감히 다니엘이 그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바벨론의 왕 앞에서 바벨론이 곧 망하게 되고 바벨론보다 오히려 못한 나라가 온 세상을 다스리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자, 그 나라는 머리 다음에 일어나는 은나라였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바벨론을 멸망시킨 은나라도 결국 셋째 나라 논나라에 의해서 망하게 되고 셋째 나라가 결국 온 세상을 다스리게 된다라고 다니엘은 해석하였습니다. 자, 이 예언은 단순히 한 사람의 운명을 예언한 예언이 아니라 한 나라의 흥망성쇠와 관련된 매우 엄청난 내용을 다루고 있는 예언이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놋 다음에 나오는 이 쇠 다리는 무엇일까요? 다니엘서 2장 40절입니다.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 나라를 부서뜨리고 찌을 것이며, 역시 쇠로 묘사된 다리도 세상을 다스릴 막강한 힘을 가진 네 번째로 등장하는 나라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철과 진흙이 섞인 발가락입니다. 다니엘서 2장 41절 43절입니다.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에 얼마는 토기장이의 진흙이요 얼마는 쇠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나누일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쇠 같은 든든함이 있을 것이나 그 발가락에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인즉 그 나라가 얼마는 든든하고 얼마는 부서질 만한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않음과 같으리이다. 흥미롭게도 이 철나라가 등장한 이후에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양상으로 더 이상 어떤 특정한 나라가 이 세계를 다스리는 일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이 쇠나라가 분열하여서 이 나라 안에서 여전히 쇠처럼 강한 나라와 반대로 진흙처럼 힘이 없는 나라가 함께 뒤엉켜 존재하게 될 것이라고 다니엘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발바닥 이후에는 다른 금속이 등장하지 않는 것이 바로 이 신상의 특징입니다. 다니엘은 이 모든 것이 바벨론 왕에게 주신 훗날에 일어날, 즉 미래에 일어날 일들이라고 말하여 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느부갓네살이 하나님께로 받았다는 이 훗날에 될 일들에 대한 예언은 진짜 이 예언대로 다 성취가 되었을까요? 강대국 바벨론은 정말 자신보다 못한 나라에 의해서 망하게 되었을까요? 과연 예언이 성취되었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에 보여드리는 도표는 세계사 시간에 우리가 배우는 역사의 도표를 그대로 가지고 온 것입니다. 자, 이 표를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가 찾는 이 바벨론이 중동 지역의 역사에 신바벨론이라는 나라로 등장하는 것을 아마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바로 이 나라의 2대 왕 느부갓네살이 바로 오늘 이 예언의 꿈을 꾼 주인공입니다. 이 신바벨론은 기원전 605년에서 539년까지 존재했던 강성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도표에서 정말 이 금신상의 예언처럼 이 바벨론이 망하게 되고 새로운 나라가 등장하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나라는 기원전 539년부터 331년까지 존재하였던 페르시아였습니다. 사실 당시 페르시아는 바벨론을 멸망시킬 수 있을 만큼 이렇게 강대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페르시아가 당시 전략적으로 메대라고 하는 이웃 나라와 동맹을 맺어 바벨론을 쳐들어왔고, 결국 바벨론은 자신들보다 좀 못한 이 두 나라의 연합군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어 중동의 패권을 그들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동의 패권을 차지한 이 페르시아의 영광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이 도표에 나와 있듯이 세계 역사에서 가장 뛰어난 영웅으로 불린 알렉산더가 그리스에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제 아무리 페르시아라고 하여도 알렉산더의 적수는 되지 못하였고, 결국 전 세계의 패권은 다시 한번 알렉산더의 그리스에게로 넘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 불세출의 영웅의 그 힘은 또한 그렇게 오래가지 못하였습니다. 사실 너무나 허무하게 이 알렉산더는 이 30살의 나이로 죽음을 맞이하여 알렉산더의 대제국 그리스는 결국 로마에 의해 다시 한번 무너지게 되고, 이 로마가 바벨론부터 이어서 내려오는 이 세계의 패권을 결국에는 차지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세계사 도표를 좀 주목해 봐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로마에 대한 이 부가 설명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을 보게 되면 그것은 이 로마가 얼마 지나지 않아 이 두 나라로 분열되었다고 하는 것을 기록한 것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로마는 이렇게 분열되고 나서도 이전의 나라들처럼 새로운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하여서 그 운명이 끝나지는 않습니다. 대략 로마는 기원전 168년에서 기원 후 476년까지 존재한 나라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또 재미있는 현상이 여기서 하나가 더 벌어지는데요. 분명 오늘날 고대 로마 국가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는 사라졌는데 이전처럼 로마를 멸망시키고 또 새롭게 이 세계를 제패한 제패국은 이 이후로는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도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로마 이후의 세계의 정세는 대제국 로마에서 크고 작은 나라들이 우후죽순처럼 일어나 각자 새로운 나라들을 건국하는 모습으로 계속해서 남게 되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로마 시대 이후 끊임없이 분열을 거듭한 결과 결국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2021년에 이르게 되었고, 여전히 과거 바벨론이 그리고 페르시아가 그리스가 로마가 그 큰 대제국을 이루었던 그 땅은 지금 우리가 보는 것과 같은 복잡하고 다양한 나라들로 꼴지어진 그와 같은 모습으로 남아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느부갓네살에게 주어진 이 예언은 성취가 된 것이 맞습니까? 분명 의심의 여지가 없이 바벨론 이후 등장하는 세 번의 대제국과 그리고 그 제국이 분열하여 다시 합쳐지지 못할 것이라는 이 예언은 사실 우리가 굳이 성경에 기록된 내용들을 우리가 짜맞추지 않아도 우리가 공부하였던 이 세계사 책만으로도 소름 끼치도록 놀랍게 이 모든 예언이 성취된 것을 쉽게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2600년 전에 느부갓네살에게 주신 이 예언이 심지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까지도 정확하게 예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언에 따르면 우리는 바로 이 철과 진흙이 섞여 있는 신상의 가장 마지막 발 부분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가 더욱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이 예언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느부갓네살은 이 신상의 모습을 다 본 후에도 계속하여 꿈을 꾸었습니다. 다니엘서 2장 34절 35절입니다. 또 왕이 보신즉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아니하고 뜨인 돌이 신상의 철과 진흙에 발을 쳐서 부셔뜨리매 때에 철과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셔져 여름 타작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왕이 본 꿈은 실제로 이렇게 끝났습니다. 금과 은과 놋과 철 그리고 철과 진흙으로 만들어진 이 신상이 사람의 손이 아닌 뜨인 돌에 의해서 부서지게, 다시 말하면 멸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서진 자리에서는 신상을 구성했던 그 모든 금, 은, 노, 철, 진흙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큰 산이 생겨 온 세계에 가득하게 된 것입니다.
과연 이 마지막 꿈이 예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다니엘서 2장 44절입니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다니엘은 예언합니다. 이 신상은 무너지게 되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한 나라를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많은 나라들이 등장하고 망하고 분열되는 일들을 겪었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이 나라는 이후로부터는 누구도 이 나라를 망하게 할 수 없고 이 나라가 영원히 존재하게 될 것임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예언에 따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발해 시대 이후로는 더 이상 인간의 역사는 기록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이 세상 역사를 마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것으로 인류의 역사는 새로운 세상과 역사를 영원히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예언은 제자들이 질문한 세상 끝에 관한 매우 구체적인 추가 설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 지구의 끝은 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이 종말로서 완전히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과 맞물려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새로운 시작은 어떻게 무엇으로 시작합니까? 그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지난 시간 말씀드린 대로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굳이 하나님의 예언이 아니더라도 스스로 자멸할 위기에 처해져 있는 것을 누구나 다 예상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가오는 종말을 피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 대안들을 내놓고는 있습니다. 선진국들이 앞다퉈 탄소 배출을 줄이겠다고 선언하기도 하고 핵무기를 감축하자는 논의를 시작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미국의 테슬라 자동차로 유명한 일론 머스크는 지구가 멸망할 것을 대비하기 위해 화성으로 사람들을 이주하는 화성 식민지 계획을 실제로 추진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언은 철과 진흙이 섞인 이 세상 이후의 세상은 사람의 손으로 이룩할 수 없는 세상이 될 것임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바벨론 이후 2600년의 세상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성취된 것처럼 이제 단 하나 남은 이 예언의 성취도 분명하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 나라는 뜨인 돌에 의해서 끝나고 또 뜨인 돌에 의해서 시작하는 세상입니다. 자, 그렇다면 뜨인 돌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이 뜨인 돌이 바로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한 이 세상의 끝과 주님의 임하심을 동일하게 물어본 이유였던 것입니다. 즉, 뜨인 돌이 내려오는 바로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 사건을, 그 예언을 의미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재림은 어떤 의미로 다가오십니까? 예수님이 오시면 이 세상이 끝이 난다고 생각하면 사실 예수님의 재림은 거부하고 싶은 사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재림이 이 세상을 끝내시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끝나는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새로운 세상을 여시기 위해서 오시는 거라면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우리는 직접 예수님으로 하여금 예수님께서 무엇 때문에 다시 오시는지 그 이유를 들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 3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러므로 재림은 종말을 향하여 브레이크 없이 질주하는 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위하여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은혜의 사건인 것입니다. 자, 따라서 이 재림의 소망은 그리스도인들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실제적이고 가장 소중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소망을 우리들의 이름에 새겨놓고 있습니다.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믿습니다. 그분의 약속을 신뢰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예수님이 구약에 예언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확인하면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확신하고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구약에는 약 400회가 넘는 그리스도의 초림에 대한 예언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예언을 다 이루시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주님의 재림에 대한 예언은 놀랍게도 신구약을 통틀어 무려 1500회가 넘게 예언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400회 예언된 초림이 성취되었다면 1500회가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심할 수 있습니다. 재림하겠다고 약속하신 그 예수님이 너무나 늦게 오시는 것이 아니냐고 불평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지 2000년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오시지 않으면 이것은 안 오시는 것이 아니냐고 우리들을 조롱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일에 대해서 이미 예수님께서 그 2000년 전에 벌써 우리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 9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여기서 우리는 또 한번 재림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어떠한 기대를 가지고 재림을 기다리고 고대하고 계시는지 우리가 그 본심을 들여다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주께서 주신 이 귀한 언약이 내 안에서 굳건한 믿음으로 자리 잡고 있는지를 이 말씀을 통하여 내 자신을 살펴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환경오염, 기후변화, 핵전쟁, 코로나 바이러스, 식량위기, 유송충돌과 같은 이렇게 두렵고 흉흉한 소문들로 걱정하고 근심하는 삶에서 이제는 벗어나서 눈을 들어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이 혼란한 세상 가운데에서도 기쁨과 참 평안을 소유할 수 있는 재림 성도로서의 삶을 이 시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재림 성도가 되는 것, 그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귀한 소망을 간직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때 재림을 기다리는 자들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자세와 본분이 무엇인지를 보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의 그 원리가 무엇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